안녕하세요, 여러분. Fluctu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항공모함은 미국의 해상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선박의 속도와 유연성은 지원부대와 함께 국가가 세계의 주요 분쟁 지역에 신속히 이동하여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미 주권 영토에서 매우 위협적인 이 해군력은 제한된 구역 및 공해상에서도 유연성을 발휘하여 성공적인 작전 수행 능력을 보여줍니다. 미 최초의 항공모함인 USS Langley는 1922년에 취역하여 해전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1924년 대서양에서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한 후 이 선박은 태평양에서 활동하는 동안 항모 기반의 운용 기술과 전술을 개발하기 위한 시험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지난 100년 동안 미 해군은 현재까지 67척의 항공모함을 운용해 왔습니다. 그동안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이 군함들은 더 복잡하고 많은 능력을 보유하게 되었고 전 세계에서의 갈등 또한 얽혀 있습니다. 현재는 Nimitz급 10척과 Ford급 1척으로 구성된 11척의 핵추진 항공모함이 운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3개의 새로운 항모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항공모함은 5,000명 이상의 인원들이 다중 임무에 참여하는 2개의 활주로와 24개의 갑판을 갖춘 거대한 군사기지입니다.
매일 24시간 동안 이 대형 선박의 모든 시스템의 작업 및 작동성을 보장하기 위해 효율적인 예방 유지보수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전기 정비, 기계, 유압, 공압, 선체 구조 및 기타 많은 분야에서 전문적인 능력을 갖춘 전담 기술자들로 구성된 선원들은 항공모함의 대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맡은 바 임무를 다합니다. 각 시스템 및 부품에 대한 상세한 관리 일정과 특정 유지관리 계획을 준수해야 합니다. USS Nimitz급 항모는 한 번에 약 90대의 항공기를 실을 수 있으며 길이는 1092피트에 이릅니다. 10만 톤 이상의 무게를 보유한 이 항모는 바다에서나 항구에 주둔할 때 안정적으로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 거대한 닻과 닻줄을 사용합니다. 이 거대 선박은 각각의 무게가 6만 파운드가 넘는 닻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게 350파운드의 마디들로 구성된 1080피트 길이의 닻을 내리고 회수할 시 양묘기와 닻줄 바퀴와 같은 중장비가 사용됩니다. 이러한 닻의 정상 운용을 위해 협력하에 유지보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닻을 담당하는 유지보수 인원들은 안전모와 안전거글, 그리고 귀마개와 같은 높은 수준의 안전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닻을 해저에서 회수할 때 닻과 닻줄을 모두 세심하게 세척하여 오작동이나 부식을 일으킬 수 있는 모래 또는 기타 물질이 유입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닻을 회수한 후 소방호스를 이용해 닻줄의 각 마디를 꼼꼼히 씻어내고 고압의 물줄기를 이용해 닻에 묻은 잔여물을 제거합니다. 회수 작업이 완료되면 닻줄은 특수 핀으로 고정됩니다. 항공모함은 다양한 방어, 보호 및 대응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비행갑판 세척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비상시에 수성막포라 불리는 화학물질과 해수를 혼합해 방출할 수 있도록 비행갑판을 따라 배치된 일련의 스프링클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재 발생 시 이 혼합물이 갑판 위에 방출됨으로써 산소와의 접촉을 감소시켜 화염과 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갑판에 떨어질 수 있는 모든 유해물질을 희석하여 바다로 흘려보내 화학적, 생물학적 위협 외에도 방사능으로부터 항모를 보호합니다. 이 세척 시스템은 정기적으로 유지 및 점검되며 수성막포 관련 훈련도 매년 수행됩니다. 방출된 거품은 장시간 묻어있으면 항모의 부품에 부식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훈련이 끝나는 대로 비행갑판을 꼼꼼히 문질러 씻고 바닷물로 헹구며 거품을 제거해야 합니다.
선박의 각 객실을 정상적으로 청소하는 것 외에도 일부 상황에서는 특별한 보호 조치를 시행해야 합니다. 2020년 코로나 대유행 기간 동안 국제 규모의 건강보호 권고사항에 따라 항모의 각 부품과 객실을 물과 염소 혼합물로 정기적으로 소독하도록 특별 지침이 제공되었습니다.
Passing it down.
전염병의 출현과 확산을 막기 위해 이러한 적극적인 조치들은 배의 모든 인원들이 참여해야 했습니다.
We're gonna take over back here and we're done. Okay.
비행갑판에서의 정기적인 정비 활동의 일환으로 함재기를 물로 문질러 세척하고 건조하여 표면에 달라붙은 소금기를 제거합니다. 이러한 조치는 소금이 구조물의 부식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기 때문에 항공기 수명에 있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부식된 부분이 있으면 추가적인 유지보수가 필요합니다. 부식이 처리되지 않고 지속된다면 함재기의 수명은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입니다. 항공모함의 격납고는 모든 항공기와 시스템 및 부품의 유지관리의 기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주 야간 임무 중에는 함재기를 이동시켜 안전하게 주차하며 정비 계획에 따라 유지보수를 수행하여 사전에 파악된 고장을 수리합니다.
함재기의 이동은 앞바퀴를 당겨 원하는 위치로 옮기는 견인 트랙터의 도움을 받아 수행됩니다. Tug라 불리는 이 트랙터는 공항에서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일반 좌석 위치에 반대에서 조이스틱을 통해 제어됩니다. 이 트랙터는 전기 또는 디젤 엔진에 의해 구동되며 제자리에서 회전할 수 있어 격납고와 같은 좁은 장소에서 함재기를 견인할 수 있는 큰 이점이 있습니다. F/A-18E Super Hornet은 격납고에서 Organizational and Intermediate 단계로 유지보수가 이루어집니다. 각 유지보수의 단계에 따라 점검 및 수리를 수행할 수 있도록 예비품, 소모품, 공구 및 장비가 정비대에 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Organizational 단계의 유지보수는 항공전자 부품 문제와 관련된 검사, 소규모 수리 및 부품 교환으로 구성됩니다. Intermediate 단계에서는 착륙장치 구조물, 항공전자 박스, 제트 엔진, 심지어 제한적인 함재기 구조 수리에 이르기까지 주요 검사 및 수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원들은 FA-18E에 장착된 General Electric사의 터보팬 엔진을 제거하고 설치할 수 있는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탈거 및 장착은 리프트 장비 및 엔진을 옮길 수 있는 카트를 사용하여 수행됩니다. 또한 유지관리 담당자는 엔진 압축기 및 터빈 디스크 및 블레이드의 분해, 검사 및 유지관리 등 엔진 부품에 대해 다양한 수준의 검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캐터펄트 시스템은 함재기를 이륙 속도로 공중으로 띄우기 위한 필수 기능입니다. 이 시스템 없이는 항공모함 비행갑판에서 고정익 항공기를 운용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할 것입니다. Nimitz급 항공모함은 4개의 증기 추진 캐터펄트를 갖추고 있으며 각각 비행갑판 끝에서 30톤에 달하는 함재기를 최대 140노트까지 추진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F-18과 같은 제트 전투기, E-2 Hawkeye와 같은 조기 경보기, 심지어 C-2 Greyhound와 같은 수송기도 안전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비행갑판을 따라 깔린 트랙과 갑판 아래의 실린더를 따라 증기압에 의해 구동되는 셔틀로 구성됩니다. 이륙을 위해 함재기 앞쪽 착륙 장치가 셔틀에 부착된 후 최대 추력이 가해지며 브레이크가 해제되고 캐터펄트 담당자가 셔틀을 앞으로 발사하여 항공기가 2초 이내에 이륙 속도에 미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신형 Ford급 항공모함에서는 증기 방식 대신 전자기 항공기 발진 시스템, 즉 EMALS가 적용되었습니다. 배기 편향판은 항공모함에서 이륙하기 전 함재기 뒤에 세워지는 거대한 비행갑판 패널입니다. 이 안전장치는 함재기가 내뿜는 추력을 위쪽으로 방향을 틀어 배기가스로 인해 함재기 뒤에 있는 인원에게 큰 부상을 입히거나 심지어 바다로 날려버릴 수 있는 위험에서 벗어나도록 하여 안전하게 최대 추력을 달성하도록 합니다.
이 장치는 유압식으로 작동되며 정확한 상태는 주기적으로 점검됩니다. 하지만 선원들은 유압 동력에 장애가 발생하여 배기 편향판을 접을 수 없는 경우와 같은 비상사태를 해결할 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다른 함재기가 이륙하는 것을 중단시키고 갑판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합니다. 문제 발생 시 이 편향판을 다시 내리기 위해 특수 봉이 장착된 트랙터를 사용하여 고장난 부분을 밀어 접히도록 합니다.
To emergency lower JBD number 4.
Now emergency lower JBD, inboard panel number 1. Now emergency lower JBD, inboard panel number 1. Going down!
이 편향판을 통해 비행갑판의 한 장소에서 차례대로 여러 대가 이륙할 수 있습니다. 함재기가 출동한 후 고온의 배기가스 위험 없이 즉시 다른 함재기가 그 뒤를 따를 수 있도록 선원들이 최종 준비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때마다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